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연일 이어지던 특보가 드디어 해제될 조짐이 보입니다. 금요일 밤에 강풍특보는 대부분 해제되겠고요. 풍랑특보는 서해안을 시작으로 차차 해제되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남부 먼바다는 밤까지 높은 물결이 예상되니 출조 전 기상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바다가 눈치를 챙겼네요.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를 보니 보통에서 매우 좋음 지수까지 회복했습니다. 중조기가 진행 중이라 대상 어종을 다양하게 고를 수도 있겠습니다. 서해안 상왕등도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파고 일 미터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감성돔을 낚기엔 수온이 낮아 입질이 저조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 외 포인트는 영 점 삼 미터 이내로 잔잔한 편이 되겠고 바람은 초속 약 칠 미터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남해안 신지도 매우 좋음 들어왔네요. 물결 아주 잔잔하고 바람 초속 약 사 미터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우럭과의 물때도 무난하겠고 좋은 활성을 보이겠으니 씨알 굵은 우럭 낚으러 신지도 방문해보시죠. 동해안 포항에서 낚시하실 분들은 높은 물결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영 점 구 미터로 다른 포인트에 비해 높게 일겠는데요. 안전을 위해 비거리를 길게 잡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주 연안에서 풍성한 조과 올리실 분들은 성산포를 추천해드립니다. 대상 어종인 돌돔과의 물때가 아주 좋은데요. 특히 물결 영 점 사 미터에 바람도 강하지 않아 마리수 조과 올릴 적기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